여러분들 각성된 소환수 쓰시면서 이런 현상 겪어보신 적 있으시지 않나요? 막 난 여기 때리고 있어. 그래가지고 앞으로 갔는데 갑자기 앞쪽으로 타격이 옮겨져. 뭐지? 뭐지? 이거 뭔 현상이지? 이런 현상 겪어보신 분들 계실 텐데요. 이거 정확히 어떤 거인지 좀 설명드릴게요. 일단 버그가 맞고요. 각성된 소환수 중에서도요, 소환수 특성 쪽에 타격 횟수 증가를 배운 이 스킬들에서만 발생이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타격 횟수 증가 배우면 얘들도 발생된다는 소리예요. 어떻게 발생시키냐? 간단해요. 얘가 이거를 쓰고 있어. 끝나기 전에 한 번 스킬을 더 써요. 그럼 이쪽으로 공격 범위가 옮겨가는 거예요. 이펙트는 옮겨지지 않습니다. 실제로 특성 쪽에서 타격 횟수를 안 배우는 이런 스킬들은요, 자, 이런 식으로 때리다가 안 옮겨져요. 절대 안 옮겨집니다. 뭐 타격 횟수가 증가되는 건 아닌 거 말 그대로 범위만 옮겨지는 거예요. 근데 가끔 가다가요, 타격이 좀 많이 들어갔는데 내 앞쪽에 타격이 옮겨졌어. 근데 타격이 엄청 많이 들어가. 이거는 타격 횟수 증가 버그 아니냐 라고 말씀하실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요. 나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는데 실험해보니까 아니더라. 그거 뭐냐면요, 자, 이렇게 특성 배운 스킬을 써. 그 다음에 특성 안 배운 스킬이 딱 나가잖아요. 그러면 그냥 그게 나가는 거예요. 예. 이펙트 없는 상태에서 그냥 그 스킬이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1차적으로 요거 특성 배운 스킬들의 버그 때문에 2차적으로 이펙트가 안 보이면서 <laughs> 이런 스킬들이 나가는 버그가 발동이 된 거예요. 예. 한마디로 타격에서 증가 뭐 이런 건 없고 그냥 공격 범위만 <laughs> 내 근처로 한 번 더 옮기는 그런 버그였다.